행하였더라.
아멘. 우리 22장 한번 볼까요? 22장 28절 보게 되면 22장 28절에 이런 율법이 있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암소나 암양을 막론하고 어미와 새끼를 같은 날에 잡지 말지니라. 어미와 새끼를 같은 날에 잡지 말아라. 이런 율법이 있습니다. 그럼 어미와 새끼를 같은 날에 잡으면 안 되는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법을 어기는 거죠. 여러분, 어미와 새끼를 이야기할 때에 우리가 대표적으로 볼 수 있는 것이 어미가 누구냐 하면 아담과 하와 이야기하는 거예요. 목사님, 뭐 아담과 하와는 부부 아닙니까? 그러는데 어미와 새끼예요, 사실은. 왜냐하면 여자는 아담의 갈빗대에서 나왔어요. 이치적으로 아담에게서 나왔다 이 말입니다. 자녀가 어디로부터 나옵니까? 부모로부터 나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실은 이러한 율법이 있는 것도 하나님께서는 율법이라고 하는 것은 어둠의 세력, 대적자들을 위해서 정죄하기 위해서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이 어미와 새끼를 한날에 잡지 말라는 것은 사단이가 어미와 새끼를 한날에 잡았어요. 그 언제입니까? 선악과를 먹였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여자가 먹고 아담에게도 주지 않습니까? 그래서 한날에, 사실은 그들은 한날에 먹은 거예요. 그게 이 말씀에서 증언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것은 하나님 앞에 보실 때에 이제 사단의 역사 아니었습니까? 그래서 이러한 율법이 있는데, 여러분 왜 이 말씀을 드리냐 하면 우리가 읽고 있는 이 율법들은 그냥 정결의식을 위해서 있다라고 생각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다 의미가 있습니다. 그걸 다 설명하지는 않지만, 그래서 오늘 이것을 제가 미리 말씀드리는 것은 오늘 들려드리고자 하는 말씀은 여러 가지 그 하나님 아버지 앞에 제사장의 자격이 있는데 그 모습을 말씀드리고 싶은 거예요. 우리 21장 말씀 한번 볼까요? 21장 16절부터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21장 16절부터 23절까지입니다. 21장 16절로 23절까지. 이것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그냥 쓰여져 있는 문자가 아니라 영적으로 봐야 된다 이 말이에요. 16절부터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론에게 말하여 이르라. 누구든지 너희 자손 중 대대로 육체에 흠이 있는 자는 그 하나님의 음식을 드리려고 가까이 오지 못할 것이다. 육체에 흠이 있는 자는 제사장 직분을 감당하지 못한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육체의 흠이 없어야 된다 이 말이에요. 그럼 육체의 흠이 어떤 거냐? 나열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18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누구든지 흠이 있는 자는 가까이 하지 못할지니 곧 맹인이나 다리 저는 자나 코가 불완전한 자나 지체가 더한 자나 발 부러진 자나 손 부러진 자나 등 굽은 자나 키 못 자란 자나 눈에 백막이 있는 자나 습진이나 버짐이 있는 자나 고환이 상한 자나 제사장 아론의 자손 중에 흠이 있는 자는 나와 여호와께 화제를 드리지 못할지니 그는 흠이 있는 즉 나와서 그의 하나님께 음식을 드리지 못하느니라. 그는 그의 하나님의 음식이 지성물이든지 성물이든지 먹을 것이나 휘장 안에 들어가지 못할 것이요 제단에 가까이 하지 못할지니 이는 그가 흠이 있음이라. 이와 같이 그가 내 성소를 더럽히지 못할 것은 나는 그들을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임이니라. 아멘. 이렇게 여러 가지 육체에 흠이 있는 자는 레위인이라 할지라도 제사장직을 감당 못합니다. 아론의 자손이라 할지라도. 근데 여기 중요한 게 있습니다. <clears throat> 이들은 육체에 흠이 있는 자들은 자기가 제사장으로 섬기지는 못해요. 하지만 할 수 있는 게 있습니다. 그 성물을 먹을 수는 있습니다. 직분을 감당하지는 못해도 먹을 수는 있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을 하는 것이냐? 직분을 감당한다는 것은 사역을 말하는 거예요. 사역. 사역자로서 다른 사람을 가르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나 말씀을 들을 수는 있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육체의 불완전하다는 것은 뭘 말하느냐? 영적인 불완전을 말하는 거예요. 사실은. 그래서 오늘 한번 21절 말씀 한번 볼까요? 21절 다시 한번 시작. 제사장 아론의 자손 중에 흠이 있는 자는 나와 여호와께 화제를 드리지 못한다 이 말입니다. 예배 집례를 못하는 거예요. 그 다음 시작. 그는 흠이 있은즉 나와서 그의 하나님께 음식을 드리지 못하느니라. 못한다 이 말입니다. 볼륨을 조금만 올려주세요. <clears throat> 그리고 23절 한번 볼까요? 23절 시작. 휘장 안에 들어가지 못할 것이요. 자, 휘장 안에 들어가지 못한다는 것은 사역을 못하는 걸 말합니다. 뭐 향을 피우고 불을 밝히고 떡을 갈고 이런 거 절대 못하는 거예요. 사역을 못하는 걸 말합니다. 흠이 있으니까. 자, 그런데 22절 말씀 볼까요? 22절 시작. 그는 그의 하나님의 음식이 지성물이든지 성물이든지 먹을 것이나. 자, 먹을 수는 있다 없다? 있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설교를 듣고 배워야 되지 자기가 사역한다고 그러면 안 된다 이 말이에요. 영적으로 말하면.
자, 지금까지 무슨 말 이해가 되시면 아멘? 네, 그런 뜻입니다. 그러면 불완전한 그 상태를 설명을 하는데 어떤 상태들이냐? 18절 말씀 한번 다시 읽어볼까요? <clears throat> 18절 시작. 누구든지 흠이 있는 자는 가까이 하지 못할지니 곧 어떤 사람입니까? 맹인입니다. 여러분, 맹인은 앞을 못 보는 사람이에요. 앞을 못 보는 사람은 어떻습니까? 사람의 손을 의지해야 됩니다. 다른 사람의 손을. 자기가 앞을 못 보는데 앞장서서 나를 따라오시오라고 하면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맹인이 맹인을 인도하면 둘 다 구덩이에 빠져나가요. 그 구덩이는 지옥 불구덩이입니다. 그러니까 영적으로 바라보지 못하는 사람이 나를 따라오라 이래버리면 둘 다 지옥 간다 이 말인 거예요. 그게 뭐냐, 깨닫지 못하는 성경을 가지고 목사들이 설교하고 하면서 율법을 가르치고 깨달은 성경을 전혀 말을 못합니다. <clears throat> 그게 <clears throat> 소경이에요. <clears throat> 그런 사람들은 배워야 됩니다. 다른 사람의 앞을 보는 사람의 손을 의지하고 따라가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따라서. 이게 맹인인 거예요. 근데 자기가 나를 따라오시오 해버리면 안 된다 이 말입니다. 그 사역은 못한다. 그러나 뭐라고요? 손을 따라가 배우라 이 말, 배우라. 떡은 먹어라 이 말입니다. 이해가 되시면 아멘. 그런 의미입니다 이게. 그 다음 뭐라고요? 다리 저는 자. 다리를 저는 거예요. 다리를 절면은 쩔뚝쩔뚝 하는 겁니다. 제가 20대 후반에 이제 첫 번 사역지를 이제 신학 졸업을 하고 갔을 때 그 통영에 있는 그 동네 교회에 갔었어요. 부임을 했어. 전도사로. 그 담임 목사님이 군인 출신인데 발목 지뢰를 밟아가지고 발을 절었어요. 그 당신이 하는 말이 항상 성경에 다리 저는 자는 제사장이 못 되는데 자기는 하고 있다 이 말인 거예요. 그래서 이제 성경 찾아보니까 이 말씀인 거예요. 저도 깨닫지를 못했으니까 다리 저는 사람 못하는데 하고 있네. 그 본인도 좀 부담, 이제 그런 성경을 못하게 돼 있는데 하니까 늘 그런 이제 스트레스가 좀 있었어요. 그런 부담감이. 제가 깨닫고 보니까 참 안타까웠고 어리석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다리를 전다는 건 쩔뚝쩔뚝 하는 것은 잘 걷지를 못하잖아요. 여러분, 열왕기상 18장에 보게 되면 중요한 사건이 있습니다. 거기에 갈멜산 전투가 있어요. 엘리야와 바알 선지자들이 대결을 합니다. 하늘에서 불을 내리기를. 누가 이깁니까? 엘리야가 이기죠. 그때에 엘리야가 백성들에게 하는 말이 있습니다. 너희가 어느 때까지 여호와와 바알 앞에서 머뭇머뭇 하겠느냐? 여호와가 하나님이면 다만 그를 섬기고 바알이 하나님이면 그를 섬겨라. 머뭇머뭇 쩔뚝쩔뚝 하는 거예요. 하나님도 아니고 이것도 아니고 쩔뚝쩔뚝. 그 다리를 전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신앙생활을 온전히 그럴 수 없는 자라는 것이에요. 그런 사람들이 가르치면 어떻게 되느냐? 또 쩔뚝쩔뚝하게 가르치는 거예요. 쩔뚝쩔뚝하게. 그래서 그런 사람들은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배워라. 그런 이제 말씀을 하는 겁니다. 이해가 되시면 아멘. 그런 뜻이에요. 그 다음 뭐라고요? 코가 불완전한 자. 코가 불완전한 자가 뭐예요? 코는 뭘 상징합니까? 생기가 들어간 곳이에요. 그 영이 불완전한 거예요. 그런 사람이 어떻게 먹기는 먹어도 네가 가르치는 건 아니다 라는 것이죠. 그 다음 지체가 더한 자입니다. 지체가 더했다는 것은 뭐냐? 하나가 더 있는 거예요. 손가락이 6개. 말하자면 그런 사람도 있었잖아요. 골리앗의 후예들 보면 손가락이 6개, 발가락이 6개 막 이렇거든요. 5개가 아니라 장사들이 있다 말입니다. 네피림의 후손들이, 괴물 같은 사람들이. 그래서 지체가 더한 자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지체가 더한다는 것은 요한계시록 22장에 보게 되면 18절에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너희가 이 말씀에 더하면 여호와께서 기록한 말씀의 재앙을 너희에게 더하실 것이요. 그러니까 말씀을 더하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면 더하고 빼면 안 된다 말이에요. 그래서 그 말 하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이 아닌 것을 계속 자기 생각을 가지고 더해서 말하는 거예요. 그것은 안 된다. 그런 사람은 들어야 된다, 이 말입니다. 사역하는 것이 아니라. 또 거기 보면 19절 말씀 시작. 발 부러진 자나 손 부러진 자나 안 된다 말입니다. 발과 손이 부러지면 가지도 못하고 뭘 전해주지도 못해요. 이 말은 무슨 말이냐? 전도를 못하는 거예요. 전할 수 없는 걸 말합니다. 발로 가서 손으로 전해야 되는데 그런 사람들은 배워야 되는 거예요. 전도 못하면 자기가 전도를 할 말씀도 없고 신앙에 걷지도 못하고 내줄 수도 없는 것을 억지로 하려고 하면 안 된다 이 말입니다. 20절 말씀 시작. 등 굽은 자나 키 못 자란 자, 이 말 등이 굽고 키가 못 자랐어요. 이게 저희 할머니도 등이 굽었었어요. 등이. 그래서 원래는 안 굽었는데 뭐 일을 많이 해서 그런지 어쩐지 하여튼 시골에는 등이 굽은 사람들이 많았어요. 그런 분들은 곱새 할매 곱새 할매 이랬거든요. 우리 할머니도 그랬었어요. 굽은 이러고 다니는 거예요. 항상. 어디를 봅니까? 땅을 보는 거예요. 땅을. 그래서 등이 굽었다는 것은 육신적인 등이 굽은 걸 말하는 게 아니고 땅만 보는 사람을 말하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마태복음 6장에서 뭐라고 말합니까? 마태복음 6장에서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그리고 어디 일입니까? 땅의 일인 거예요. 그러니까 늘 땅만 보고 땅 걱정만 하고 사는 사람은 가르칠 자격이 없다 이 말인 거예요. 신앙을 배워야 된다 이 말입니다. 하늘의 것을 가르쳐야 될 사역자가 땅의 것만 보고 있으면 어떻게 가르치려고 하느냐 이 말인 거예요. 그러니까 등 굽은 자는 땅만 보는 거예요. 그래서 마태복음 6장에 뭐라고 말합니까? 너희가 염려함으로 너희 키를 한 자나 더할 수 있느냐? 있다는 거예요, 없다는 거예요? 없다 이 말입니다. 그 염려는 뭐냐 하면, 아, 내 키가 작아서 좀 잘해야지. 아, 잘하면 좀 걱정. 그 키가 자라는 게 아니라 이 말인 거예요. 그것처럼 왜 그 말씀을 마태복음 6장에 했느냐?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땅만 보고 걱정을 하니까, 세상 일만 걱정하니까 그 말 하는 거예요. 네가 염려함으로 키를 한 자라 더할 수 있느냐? 네가 세상 것을 염려함으로 그걸 해결할 수 있느냐? 그 말인 겁니다. 하나님께서 하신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등이 굽은 자는 사역을 못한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 육신적으로 등이 굽었지만 세상 땅의 일만 생각하는 사람은 사역자의 자격이 없다. 그리고 키가 작다는 건 동일한 것입니다. 그런 의미가 있다. 자, 걱정하는 자를 말, 세상 걱정에 사로잡힌 자를 말하는 거예요. 그 다음 뭐라고요? 눈에 백막이 있는 자. 눈에 백막이 있으면은 바르게 봐요, 못 봐요? 못 보는 거예요. 분별력이 없는 걸 말합니다. 영적 분별력이 없는 자가 가르치면 안 된다 이 말이에요. 복음을 들었는데도 율법의 말씀을 듣고도 이게 헷갈리는 거예요. 뭔지 또 막 돌아가요. 왔다리 갔다 해요. 이런 사람들은 엉뚱한 걸 가르치는 거예요. 그래서 백막이 있는 자 안 된다라는 뜻. 영적 분별력이 없는 거예요. 그 다음 뭐라고요? 습진이나 버짐이 있는 자. 습진이나 버짐은 이건 이제 깨끗이 못한 거예요. 죄 문제가 해결되지 못한 사람들, 속죄가 안 된 사람들, 속죄의 복음이 뭔지 분명히 모르는 사람들이 가르치는 거예요. 그러면 생명 자체를 살릴 수가 없습니다. 그런 걸 말하는 거예요. 그 다음 뭐라고요? 고환이 상한 자. 고환이 상했어요. 이것은 뭐예요? 남자가 고환이 상하면 씨를 못 뿌려요. 씨를 못 뿌립니다. 씨가 불완전한 거예요. 자식을 낳을 수가 없습니다. 이런 자는 가르치면 안 된다. 가르치는 선생은 뭐 하는 거냐? 자식을 낳는 거예요. 어떻게 해요? 씨를 뿌려서 자식을 낳거든요. 그 씨가 뭡니까? 하나님의 말씀의 씨를 뿌려서 하나님의 백성을 낳는 거예요. 전도한다 이 말입니다. 그런데 고환이 상하면 안 되는, 씨가 불완전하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안 된다는 뜻입니다. 이것이 사실은 전부 육신적인 이야기입니다만은 사실은 영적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성경을 바라볼 때 이런 깨달음이 있어야 되고, 육신적으로도 보면서도 아하, 영적으로 이런 것이니 내가 육신적으로 발을 전다해서 사역을 못하는 것이 아니고, 아, 영적으로 이런 부분들을 말하는 것이구나, 깊이 깨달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해가 되시면 아멘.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목을 육체에 흠이 있는 자인데, 육체에 흠이 있는 자, 영적인 걸 말합니다. 사역을 못합니다. 그런데 흠이 있어도 지금 사역을 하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이건 육체를 말하는 게 아닙니다. 영적으로 소경인 사람들이 더 많이 사역하고 있습니다. 저도 14년 전에는 영적인 소경이었어요. 그러나 제가 가장 잘 보는 줄 알았습니다. 성경을. 왜? 가장 많이 읽고 가장 성경을 많이 외웠고 하면서 저는 성경을 가장 잘 보는 사람인 줄 알았어요. 근데 알고 보니까 소경이었습니다.
지금도 많은 사역자들은 모릅니다. 그런데도 지금 뭐하고 있느냐? 떡을 먹어야 될, 받아 먹어야 될 사람이 먹이고 있다 이 말입니다. 회막에 들어가서 성전에서 교회에서 말입니다. 안타깝죠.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은 거룩하고 보존되어져야 됩니다. 아멘. 자, 그래서 오늘 한 말씀 하나만 더 살펴보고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데살로니가 전서 5장 말씀 한번 가보세요. 데살로니가 전서 5장. 우리가 외웠던 말씀 중에서 데살로니가전서 5장 그게 보면 16절부터 한번 읽어볼까요? 16절부터 시작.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앞에 보시면 됩니다. 못 찾으신 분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성령을 소멸하지 말며 예언을 멸시하지 말고 범사에 헤아려 좋은 것을 취하고 악은 어떤 모양에도 버리라. 이랬지 않습니까? 그 다음 말씀이에요. 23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다 같이 시작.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너희를 어떻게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자, 온전히 거룩하면 사역할 수 있어요, 없어요? 있죠. 온전히 거룩한 사람은 사역을 해야 되죠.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그 다음 또 너희의 온 영과 혼과 몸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강림하실 때에 흠 없게 보존되기를 원하노라. 영과 혼과 몸이 흠없이 보존되어, 이런 사람이 이제 되어야 된다 이 말이거든요. 그런데 여러분, 이것은 보존되기를 원하노라 하니까 그냥 보존만 되어지는 걸 말하는 게 아닙니다. 이 사람들은 오늘 23절에서 말하는 온전히 거룩한 자, 영과 혼과 몸이 온전히 흠없이 보존, 흠없이. 오늘 육체에 흠이 있는 자는 사역을 못하잖아요. 그런데 오늘 뭐라고요? 흠없게 보존되기를 원한다. 이 사람들은 그냥 떡만 먹고 있는 사람이 아니라 이 말이에요. 이 사람들은 사역자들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위에 보면 17절 말씀에 뭐라고 했습니까? 쉬지 말고 기도하라. 무슨 사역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 사람들은 기도사역, 기도사역, 기도사역. 19절 말씀 시작. 성령을 소멸하지 말며. 성령이면 깨닫는 말씀입니다. 깨닫는 말씀을 소멸하면 안 돼요. 그게 뭐예요? 말씀을 전하는 자다 이 말입니다. 21절 말씀 시작. 범사에 헤아려 좋은 것을 취하고. 좋은 것이 뭡니까? 누가복음 11장에서 성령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 말씀, 깨닫는 말씀을 취하고 전하는 자를 말하는 거예요. 22절 시작. 악은 어떤 모양에도 버리라. 이 악이 뭡니까? 하나님 말씀이 아닌 그릇된 말씀을 말합니다. 그릇된 말씀을 버리고 바른 말씀을 전하는 사역자를 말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20절 말씀 시작. 예언을 멸시하지 말고. 예언을 멸시하지 말라는 게 뭐예요? 예언의 은사를 사용해서 또 이 사역을 하는 자를 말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오늘 흠없게 보존되기를 원합니다. 이 사람들은 보존뿐 아니라 사실은 사역자, 어떤 사역? 기도 사역도 하고 말씀 사역도 하고 예언 사역도 하는 그런 사람들을 말하는 거예요. 오늘날의 기도 사역, 예언 사역, 말씀 사역, 은사자들이 많이 한다라고들 합니다. 그런데 과연 그들이 깨달은 사람들인가 라고 볼 때에 떡을 받아 먹어야 될 사람들이 지금 나서서 떡을 먹이려고 하는데 앞도 못 보는 사람들이 보는 것처럼 하는 이 형국에 참 안타까운 그러한 심정입니다. 오늘 이 영적 말씀을 기억하면서 아하, 내가 육체에 흠이 있는 자였고 내가 영적인 흠이 있는 자였는데 하나님 아버지께서 이 깨닫는 말씀에 떡을 받아 먹게 하셔서 이제는 온전한 자가 되어지고 흠 없는 자가 되어지고 또한 그저 계속 떡만 받아 먹는 것이 아니라 이 분명한 말씀을 또 나누고 전할 수 있는 그러한 사역자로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구나 라고 믿으시고 기도하면서 나아가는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같이